자, 수업 이 부 진행할게요. 자, 오늘은 중단원 마무리하기까지만 풀어드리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잘 시청하시고요. 자, 사백팔십이 번입니다. <clears throat> 사팔이 번에 뭐 나왔죠? 네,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잠깐 물 한 잔 먹고 올게요. 어우, 분필가루가 그냥. 자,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삼부터 오까지, 그 다음에 삼 엑스 마이너스 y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었는데 최대 최소 값 구하라는 이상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해야죠. 일단 삼을 곱합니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삼의 부등호에 삼 엑스에 삼, 삼은 뭐가 나오냐면 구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뒤에 빼기 y가 있어서 빼기를 곱할 겁니다. 음, 빼기를 곱하는데 그럼 이거 빼기 오 되죠. 자, 삼 되죠. 빼기 y죠. 자, 제가 지금 중간 과정을 살짝 생략했는데 마이너스 일 곱한 거에서 부등호 방향 바꿨을 때 그걸 우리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싫어해서 이렇게 뒤집잖아요. 그걸 한 번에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더해요. 어제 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오가 더해지면 마이너스 팔, 삼 엑스 마이너스 y가 되시고 구하고 삼하고 더하면 열둘이 되는 걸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까? 이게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떼어가지고 여기다 붙여도 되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 거죠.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사, 부등호의 방향 바뀌죠. 음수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y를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 그리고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는군요. 그러면 이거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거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니까 얘가 제일 큰 거 맥시멈이 되는 거고 얘는 미니멈이 되는 거죠.
하여 문제에서 최대값은 A고 최소값은 B라고 한대요. 얘가 A고 얘가 B인 거예요. A 마이너스 B 값을 구하랍니다. 그럼 A는 사고 B는 마이너스 육이겠죠. 십이 정답입니다. 네. 사백팔십이 번이었어요. 다음 사백팔십삼 번입니다. 일 차 부등식 이 에이 마이너스 오의 부등호 삼 엑스를 만족하는 최대정수 x가 일이랍니다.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어려운데요? 일단 어떻게 할까? 네, 삼으로 나눠야죠. 이렇게 일단 하는 거지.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똑같은 의미인데 이게 보기에 편하잖아요. 통째로 뒤집은 거. 이렇게. 그리고 모든 이런 어려운 문제 해결책에는 수직선이 동원이 되는데 거기서 뭐라 그랬냐면 만족하는 최대정수 x가 일이다? 무슨 숫자보다 작은데? 그러면 제가 일을 여기다 한번 잡아볼게요. 그리고 여기다 이를 잡을게요. 얘가 여기쯤 있다고 생각할게요. 작으니까 왼쪽으로 가죠. 이 영역에서 가장 큰 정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네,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일이 되는 거죠. 이 영역에서는. 그죠? 그러면은 이 자리가 얘 자리야. 이 에이 마이너스 오를 삼으로 나눈 거. 자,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일과 이 사이에 있죠. 사이다. 그리고 뭐 해봐야 돼요? 갖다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해봐야죠. 이거 움직여가지고 여기다 갖다 놓는 거. 근데 빵꾸 뚫려가지고 일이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그죠? 만족하는 정수 x가 가장 큰 게 일이어야 된다는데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잖아. 거기에 갖다, 그러니까 여기에 갖다 놓을 수가 없는 거지. 여기다 갖다 놓으면 어때요? 네, 이 안 들어가는데 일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갖다 둘 수 있는 거죠. 괜찮죠? 네. 자, 이 식에다가 이제 삼을 곱해요. 삼의 부등호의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되고 이, 삼은 육이 되는 거예요. 양쪽으로 이항시켜요. 자, 이쪽으로. <clears throat> 밤 되니까 추워진다. 자, 마이너스 오가 넘어가니까 팔 되고요. 환기 때문에 문 다 열어놨거든. 자, 빼기 오가 또 저쪽으로 넘어가요. 열어놔요, 열어놔. 나이스! 이로 나눠요.
나이스! 답인가? 확인. 네! 정답이에요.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푸실 수 있다. 되게 중요한 거네. 갔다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렇죠. 엄청 중요한 거죠. 네, 지금 문제에서 여러 번 나오지 않습니까? 또 사백팔십사 번도 어려워요. 사백팔십오 번도 어렵고, 거기 이 페이지에 나온 문제들은 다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꼭 숙제로 하셔야 돼요. 지우시고 요령 피지 말고, 요령 피면 중학교 첫 시험인데 만약에 뭐 점수 솔직히 말해서 막 육십 점 오십 점 맞아봐. 공부하기 싫어져요. 구십 점 넘어야죠, 중학교 수학이. 그지? 자, 사백팔십사 번 문제. 일 차 부등식 엑스 마이너스 둘. 자, 이로 나누어라. 마이너스 소괄호 이엑스 플러스 a. 뭐로 나누어라? 삼으로 나누어라. 오케이. 영보다 크구나. 만족하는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연수 x가 없대. 자연수 x 없다. 자, a의 최소값 무엇입니까? 일단 모르겠어. 어, 일단 분수는 없애야 되니까. 삼의 소괄호 x 마이너스 이에 삼하고 육하고 약분하면 이. 자, 만들었어요. 그리고 분배의 법칙을 해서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는 영보다 크다라고 만들었어요. 삼 엑스에서 사 엑스 빼면은 마이너스 x잖아요. 나머지 거 이항시키면은 이 에이 플러스 뭐가 나오냐면 육이 나오죠. 자, 마이너스 이를 곱해줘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 만족하는 자연수 x가 없지? 수직선을 그려요. 자연수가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얘네들이 자연수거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 영이 있거든. 여기 있는 얘가 이름 모를 무슨 숫자인데 걔가 만약에 여러분 일보다 오른쪽에 자리를 잡아봐. 일이 들어가잖아. 이해 갔죠? 그러면 일보다 왼쪽에 자리를 잡아야지. 이런 데다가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이면 작다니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쪽 영역에 자연수가 한 개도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여태까지 풀었던 문제는 이 숫자랑 이 숫자 사이다? 얘는 영보다 왼쪽에 있어도 되는 거야. 봐봐.
영보다 왼쪽에 있어도 자연수는 안 들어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의 마이너스 육이라는 분은 일보다 왼쪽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또 사고력을 키워서 갔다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 안 그러면 틀려. 움직여 보는 거야. 얘를 움직여서 여기다 갖다 놔보는 거지. 그런 다음에 표시를 해보는 거야. 일이라는 애가 빵꾸가 뚫렸으니까 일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잖아요. 같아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가 있는 거고 마이너스 육이 넘어오면 플러스 육이 돼서 칠. 부등호의 방향을 바꿔봐. 이렇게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말씀하시는 A의 최소값. 이거보다 크거나 같으면 제일 작은 게 이거야. 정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칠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맞출 수 있어요. 사백팔십사 번 문제였습니다. 자, 지우시고 이쯤 되면은 이제 또 영상에서 집중력이 흐려지면서 딴 생각이 자꾸 들고 이럴 텐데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원이야 주의하잉. 자, 다음 이제 사백팔십오 번으로 갈게요. 사팔오 지우시고 사팔오 번이에요. 일 차 부등식 삼 엑스 마이너스 둘 분모의 사 마이너스 삼분의 x 플러스 하나 어김없이 분자의 괄호를 치죠. 육분의 a가 있는데 만족하는 자연수가 세 개. 자, 모든 정수 a의 값에 합을 구하시오 라고 나온 문제 씌우시고 빠바바바밤. 일단 분모를 없애야 되니까 사하고 삼하고 육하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뭐 곱하면 될까요? 십이? 크크크. 사하고 십이하고 약분해요. 삼하고 약분해요. 육하고 약분해요. 오케이. 전개해요. 오케이. 구 엑스랑 사 엑스하고 동량 정리해요. 빼기 육, 빼기 사, 빼기 십 넘어가요. 아, 오로 나눠요. 자, 여기까지는 그냥 무조건 숙달 돼가지고 다다다닥 하면서 나와야 돼. 만족하는 자연수 x가 어떻게 하면 세 개가 될까? 수직선이 답을 알려줘요.
영 있어요. 일하고 이하고 삼이에요. 사요. 얘가 무슨 숫자인지 모르는데 얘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이거보다 작을 때 자연수 일, 이, 삼이 들어가요. 아, 삼과 사 사이구나. 나이스예요. 이제 무슨 말 할 것 같아요, 또? 그렇죠. 갔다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판정하라고 하겠죠, 제가. 그죠? 움직여서 어디다 갖다 놔볼 거예요? 여기다. 삼이 안 들어가잖아요, 빵꾸 때문에. 그죠? 그럼 자연수가 두 개밖에 안 되잖아. 삼일 순 없네. 오? 사일 수 있나? 사일 수 있죠. 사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여기다 갖다 놔도 빵꾸 뚫렸으니까. 일, 이, 삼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사일 수 있는 거죠. 자, 오를 곱해줘요. 십을 넘겨줘요. 이쪽으로 넘어가면 오. 이쪽으로 넘어가면 열. 이로 나눠줘요. 이로 나눠주세요. 자, 문제의 정답입니다. 그래서 모든 정수 A의 값의 합이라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요, 이분의 오가 이 점 오니까 삼, 사, 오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합하시면 뭐가 나와? 열둘이 나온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서술형 주관식이 있어요. 서술형 주관식에서는 사백팔십육 번 문제가 있는데 지우시고, 사팔육 마이너스 이와 사 사이다. 갔다가 이에는 안 들어가고 사에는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large A가 육 마이너스 이분의 x인데 그 아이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인 거예요. 그죠? 육 마이너스 이분의 x면 x 옆에 붙어있는 게 일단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여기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만나서 일, 부등호 방향 음수니까 음수 곱했으니까 바뀌어야죠. 네, 이렇게 돼서 x 앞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생겨요. 네, 이렇게 쓰면 되죠. 그 다음에는 육을 더해요.
자, 일하고 육하고 더하면 칠. 또 육 더하니까 육 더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되잖아요. 육 더하니까 사. 근데 전세계 사람 이렇게 쓰는 거 싫어하니까 사 부등호 육 마이너스 이분의 x 부등호 칠이죠. 어, 이게 large A구나. 그러면 A가 누구예요? 이게 A, 이게 B. 뭐라고 하냐면은 이에이 마이너스 B 값 구하래. 자, A에다 두 배 한 거 팔. 빼야죠. 일 등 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정답은 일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사백팔십칠 번은 우리 주의하고 원희를 제가 믿사오니, 야, 그 시작할 때 뭐 곱하면 되냐? 좌우변에 십 곱해가지고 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할 수 있을 거야. 자, 실력업 두 문제 하고 오늘 깔끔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시고. 배고프네요. 두 분 식사 지금 가만히 있자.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원래 <laughs> 금요일은 지옥의 금요일이잖아요. 영어 수업 듣고 수학 수업 들어야 돼서 집에도 못 가고 여덟 시 오 분인가 십 분까지 꼼짝없이 붙잡혀 있을 텐데, 어, 지금 집에서 식사하고 계시죠? 네. 제가 이거 얼른 찍어갖고 또 유튜브에다가 얼른 올려드리면 한 여덟 시쯤부터 볼 수 있겠다. 그쵸? 좀 늦을 수도 있어요. 이게 업로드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 사팔팔 번입니다. 실력 어려워요. 진짜 집중해야 돼요. 네. 사팔팔 번 무지하게 어려워요. 일 차 부등식 a 플러스 b 소괄호 닫고에 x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쓰리비 영보다 작다. 이거 해를 구하면 그렇게 나온대. 이걸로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크다래요. 그리고 이제 이 부가 뭐라고 하냐면은 a 마이너스 이비에 소괄호 닫고에 x에 삼에이 마이너스 b는 영보다 작다의 해를 구하라는 거라서 일단 저걸 가지고 우리가 a 플 b 소괄호 닫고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비 해가지고 x 안 붙은 애들 우변으로 넘겨요. 자, 이제부터 좀 집중해서 잘 봐. 어렵다잉. 이거랑 결과의 방향이 달라요. 부등호가. 그 얘기는 x 앞에 계수가 음수였다는 소리예요. 이게 음수였으니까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오른쪽 우변에 있던 게 분자로 올라가면서 분모에 x의 계수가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되죠. 자, 뭐 비슷한 거 많이 보였으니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얘랑 같다는 거예요, 얘랑.
얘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하고. 그러면은 뭐 저 마이너스는 이 삼 쪽으로 하나 올려주세요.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말인데 수학에서는 이렇게 크로스끼리의 곱이 같죠. 그럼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삼하고 얘하고 곱해갖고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사하고 얘하고 곱해갖고 사 소괄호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비라고 쓰는 거예요. 크크크. 분배 법칙해요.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팔 에이 십이 비 마이너스 팔 에이가 넘어가면 오 에이 마삼 비가 넘어오면 십오 비 오로 나눠요. 에이가 삼 비구나. 이거 중요하고 또 뭐가 중요하냐면 내가 저기 아까 음수라고 써놓은 거 있잖아. 잘 봐야 돼. A 더하기 B가 음수였지. A 자리에다 삼 비 넣어. 삼 비하고 B하고 더하면 사 비지. 음수지. 그 얘기인즉슨 B가 음수인 거야. 이거 꼭 해놔야 된다. 그리고 B하고 A는 부호가 같이 가. B에다 삼을 곱하면 A가 되기 때문에 A도 음수인 거야. 이거 중요하다잉. 좀 이따 이 문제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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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안 짚어놨으면 무조건 틀려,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한다? A 자리에 삼 비를 넣을 거야. 여기다. 여기다. 삼 비에서 이 비 빼면 B지? 삼, 삼은 구 비인데 뒤에 빼기 B 붙었어. 비엑스가 있는데 팔 비가 나오는 걸 넘겨. 자, 이제 마무리로 내가 B로 나눌 건데 아까 내가 B의 부호를 정해놨어. 저거 안 정해놨으면 이 문제는 오케이? 음, 킬러 문제야, 킬러 문제. 학교 문제로 나오면은 반 애들 삼십 명 있다고 했을 때 다섯, 여섯 명도 못 맞춰요, 이거는. 아시겠죠? 음수잖아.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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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틀리냐면 방향을 바꿔야 돼, 이거를. 그럼 B로 나눴으니까 사라지겠지. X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다. 삼 번이 답인데 애들이 거의 이 번 골라. 왜? B의 부호를 판정을 안 해놔. 여기 엄연히 있는데. 그러면 이 문제는 콕 잡았고 틀리는 거야. 아시겠죠? 예. 알아들었나? 잘 듣고 있나 모르겠어요. 오케이. 자, 마지막 문제 사백팔십구 번이야요. 필기하시고, 필기 내가 너무 진행을 빨리 해가지고 못 따라가겠으면은 잠깐 일시정지하면 되지. 그지? 화질은 꼭 천팔십 피로 맞추고. 어제, 어제 원희가 잘 맞추더라. 컴퓨터 박사야, 컴퓨터 박사. 마지막 문제는 도대체 얼마나 어렵길래 마지막 문제일까? 뭐 어려워? 쉬워, 쉬워.
자, 사백팔십구 번인데 오늘 숙제도 여기까지죠? 숙제 여기까지라고 했습니다. 제가 풀어준 문제 포함해서 다 푸시는 겁니다. 아셨죠? 중단한 마무리하기 다 해야 되겠네. 그러면. 자, 사백팔십구 번은 일 차 부등식 A-인데 x 부등호 b가 있는데 얘 해를 구하면 x가 삼분의 일보다 작아요. 절대값 b가 일입니다. 절대값이 일로 나오는 숫자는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인 거죠. 자, 구하라는 거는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왜 멀쩡하게 이렇게 있던 애가 방향이 바뀌었죠? 네, 너가 음수니까요. 그러면 이제 이걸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진짜로 바뀌면서 이렇게 되겠네요. 좋아요. 여기에 삼분의 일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좋아하는 말 있잖아요. 수학에선 대각선끼리 곱이 같다고. 삼 비는 얘랑 얘랑 곱하니까 a 마이너스 한 다음 일이다. 이렇게 되시는 거죠. 됐죠? 이해 갔죠? 좋아요. 자, a 마이너스 일 음수니까 뾰로롱 a는요? 일보다 작죠. a가 일보다 작게 들어가야 일을 뺐을 때 음수가 나올 거 아닙니까? 맞아요? 네, 이제 경우의 수를 두 개를 드는 거예요. b가 일일 수도 있고 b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거든요. b가 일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고요. b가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고요. 근데 a 마이너스 b가 음수잖아. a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 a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양수잖아. 탈락. 아, 이거구나. 크크크. 그렇다는 것은 b가 일일 수는 없었다는 얘기지. 아싸 버리. 마이너스 일이 건너가면 마이너스 이. b는 뭐랬어? 마이너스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래? 빼래? a에서 b를 빼. 그럼 이게 부호가 바뀌어요. 정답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백팔십구 번까지 나갔으니 제가 일지에다 써놓을 테니까 숙제 꼬박꼬박 하시고, 월요일날 여러분들 혹시 못 오셔도 뒤에 일 차 부등식의 활용 진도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범위 안에 들어갈 것 같아서 그때 또 유튜브로 경청하시고 오시게 되면 직접 들으시면 됩니다. 그럼 뭐 유튜브 촬영은 안 하니까. 바이바이. 제 별명 뭐죠? 알음민수? 알음민수. <laughs> 아, 어제 라면 먹고 잤더니 얼굴이 너무 벗네요. 민폐네요, 민폐야.